좋아요. 어제 못 찾았던 그, 그 화토불 한 군데. 거기, 여기, 여기 지금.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요, 요, 요거 찾으러 가야 돼, 지금. 자, 반갑습니다. 여기가, 어떻게 가더라, 저기를? 여기, 여기 내려가면 되나? 나 아직까지 길을 모르겠어. 어제 처음, 어제 한 네 시간 한, 네 시간밖에 안 해가지고 길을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아, 풀한 반지 별로야? 안 차고 있어. 에? 그럴 줄 알고 내가 안 차고 있지. 여기 아닌가? 이쪽인가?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화토불, 방패, 방패랑 화토불. 예. 어이, 무시한 것들. 어. 어이. 어. 어. 어이, 무시한 것들. 어. 아, 공격이 오십 올라가? 좋아요. 죽어, 임마. 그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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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죽어, 임마. 야, 너도, 너, 너도 죽어, 임마. 좋아요. 토시! 어, 좋아. 패링이 잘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쟤들 패링하면 되는데. 좋아요. 여길 아마 저번에 화토불 내가 기억은 하는데, 거기 뭐 문이 닫혀 있어갖고 못 갔거든요. 내 기억으로는. 어, 그 화토불. 좋아요. 아마 여길 거야. 어, 야, 야, 야. 야, 이거 못 올라가네? 야, 많은데? 어. 우선 너부터 잡고. 야, 야. 야, 일 대일 승부하자. 어, 와봐, 임마. 일 대일로 승부하자. 어?
야, 잠깐만. 앞잡 한번 막아. 야, 이거 죽겠는데? 좋아요. 어? 죽을 순 없지? 어, 죽을 순 없지? <laughs> 예, 맷집 좋죠. 예, 쓸만하죠? 좋아. 다음에 어디로 가더라? 기억이 안 나네. 여기 아닌가? 여기 아닌가? 어, 여기, 여기, 여기네. 좋아. 여기, 여기, 여기 가면은 그, 그 투명한 애들, 투명한 애들이 보일 텐데. 아닌가? 지금 잘못 왔나요? 요, 요, 이거가 아닌가 보네. 요 밑으로 내려가야 하나? 아, 여기는 하여튼 그, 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칼 먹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아, 여기 내려가야 하나 보다. 그렇지. 아, 여기, 여기, 그렇지. 여기에요. 야, 없니? 야. 야. 넌 이미 끝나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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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이렇게 많이 쏘니? 어? 좀만 쏴, 임마. 어? 어, 이 자식이, 어, 마법 아까운 줄 모르고. 야, 죽어, 죽어. 죽어. 얼른 죽어. 됐어요. 좋아. 위에 있는 마법사를 깔끔하게 잡아주고. 여기도 뭐가 있니? 어, 여기 있네. 네, 좋아요. 베리! 푹찍! 좋아요. 자, 아이템 먹어주고. 요거, 요거. 요거 어떻게 여는 거야, 이거? 어? 아, 조금 뭐 던지는 걸로 하면 되나? 어? 아닌데. 어, 야, 움직인다, 움직인다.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좋아. 화살 쏘면 되겠지? 야, 야, 왜, 왜 그래? 어? 폭 지르고. 좋아요. 다음에 또 여기서 한번 홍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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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홍시! 아, 좋아! 그렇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여기 뭐 아이템 있다. 이거 뭘까? 어? 이거 뭐, 못 먹을 거거든? 석별!
뭐, 뭐야 이거 석별. 어? 뭐 먹는 거 아니야? 잠깐만. 뭐 새로 보이는 템은 없는데. 아, 주문, 주문이야? 주문? 마법? 자, 기적이야, 기적. 기적 종류. 아, 이거 이건가 보네. 석, 석벽! 예, 사르바의 신간이 남긴 오래된 기적. 에이치비. 어, 이거 뭐야? 야, 이거 뭐 한 번 더 살아나는 거야? 어? 야, 뭐 이렇게 다 있대. 야, 그러면 이거 싸움할 때 필수 아니야? 필수? 응? 한번 뭐 <laughs> 할 수 있는? 어, 그 유명한 우리 데몬즈 소울 할 때 그 필수 주술이었다고 하는 그, 그건가? 어? 그러니까. 아, 여기야, 여기. 여기 화토불 장소거든? 이거 문 어떻게 열어요? 뭐, 뭐, 없나? 어? 이거, 이, 잠깐만, 저거 아이템 있다. 이거 먹어, 먹어. 용의 부적이구나. 이거 어떻게 열어? 계단? 다리 반쪽 뽀개진 곳 계단? 여기? 여기 어디? 위를 보면? 위를 보면? 위를 보면? 아하! 어허! 저기 있었군! 에? 맞죠, 이거? 좋아요. 이러면 문 열리는 거야? 좋아, 좋아. 이제 화토불도 찾았고. 좋아. 끝났어, 이제. 점프하면 되겠지? 어. 자, 달려가서 점프! 그렇지. 예. 좋아요. 그렇지. 화토불. 예, 모든 화토불을 이제 다 찾았어요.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이템. 성벽의 crossbow. Crossbow? Crossbow면 활 아니야? 활? 그죠? 어, 어, light crossbow. 아, 이거네. 성벽의 crossbow. 이거죠? 야, 뭐 부족하다는데, 쏘기에? 야, 한번 장착해보고, 볼트를. 장착해보고. 쏴볼까? 한 발 나가는데? 뭐 별거 없는데? 광공격은? 뭐 없고.
어. 아, 스탯이 안 돼서 그런가? 뭐, 어, 잠깐만, 이거 스탯이 그럼 뭐 얼마나 필요한 거야? 아, 신앙하고 기적이 필요하네. 그러니까. 야, 이거 뭐, 뭐, 잠깐만! 한번 써, 나 쓸 수 있어, 쓸 수 있어. 어? 신앙하고 기적을 올려볼까? 어? 야, 근력, 기량, 지성, 신앙! 야, 하나 먹어봐! 야, 먹어봐, 먹어봐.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래도 못 쓰는데? 어? 야, 이거 뭐, 저거 먹으면 뭐, 일 올라가는 거야? 어? 그런 거야? 어? 저거 뭐 필요가 없네? 어? 먹어봤자 별로. <laughs> 야, 이거 뭐야. 아이템 먹어, 신앙 뭐 올렸는데. 아니야, 지성은 안 부족해. 예. 지성은 내가 십, 십인가? 있어요. 어, 여기 봐봐. 신앙이, 신앙이 부족하잖아, 신앙이. 아, 아니구나. 지성이 부족하구나. 어, 아, 잘못 먹었네. 자, 그러면 다시. 어? 좋아요. 어, 내가 아이템 잘못 먹었죠? 지성이 부족한, 아니, 여기 신앙이 부족한 줄 알았는데, 자, 신앙 한번 먹어보자. 옹, 냠냠 쩝쩝. 먹었죠? 야, 그래도 안 돼. 잠깐만, 아까 침에 육이었는가? 육이었는가? 구였는가 되는데, 하나 부족하다. 어. 구, 구야, 구. 신앙이 <laughs> 구야. 어, 뭐, 뭐 없니? 신앙 올릴 수 있는 거 없니? 반지? 예, 그런 거 내가 샀을 리가 없고. <laughs> 예, 좋아요. 하여튼, 예. 다 했죠. 그, 방패는 어디서 나와요? 그거 방패 있잖아, 방패. 어? 방패 어디서 나와요? 아, 무녀의 공간으로 가야 돼? 방패는? 알겠습니다. 오케이. 내가 아직 못 먹은 템들이 좀 있어가지고. 하여튼 화토풀은 찍는 건 알았고. 무녀 성벽 내부 이거 아니구나. 어, 무녀의 공간. 좋아요. 방패 이제 여기서는 방패만 구하면 이제 아이템 다 구하는 거죠. 자, 여기서 어떻게? 어? 어떻게? 그냥 올라가면 돼? 아, 뒤에 다리?
좋아, 좋아. 다리. 어, 어제 이쪽은 많이 돌아다녔는데 왜 방패를 못 봤지? 야, 죽어 임마. 죽어. 어? 죽어 임마. 죽어 임마. 죽어 임마. 좋아요. 죽이고. 아, 올라가면 돼? 어? 아, 어제 내가 이거 안 올라갔었나? 그냥 무조건 내려가기만 해. 아, 여기 있네? 근데 이거 왜 어저께 여기 왜 안 올라갔지? 좋아요. 어, 성벽의 방패! 뭔 방패카? 이거, 이, 이거, 이건가? 이건가? 읽어볼까요? 기묘한 디자인의 방패, 땅끝 왕의 보물 중 하나. 마력이 깃든 나무와 성냥과 같은 재질의 철을 사용하였음을, 하였으며 마술과 기적의 촉매가 된다. 마술과 기적. 예. 야, 이것도 내가 못 쓰. 야, 이거 뭐, 이거는, 예, 지성하고 신앙이, 예, 많이 필요하죠? 예. 한번, 예, 어, 방패 멋은 있다. 야, 이거 패링도 안 되네? 막는, 막는 건 되고. 어? 패링을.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예? 등에다 대면은, 와, 이거 왠지, 등에다가 이게 똥문양, 예, 멋있죠? <laughs> 아, 그래요? 버플 걸기 딱 좋아? 그런 거구나. 알겠습니다. 일 회차는, 네, 어차피 이 캐릭은 그 디엘씨 세 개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 세 개 나올 동안 일 회, 다, 다 이 캐릭으로만, 일, 일 회차 이 캐릭으로만 돌 거예요. 이 캐릭은 그리고 뭐야, 뭐야. 야, 이거 왜 안 써지냐, 여기서는? 어, 이 캐릭은 이, 이거, 이것만, 어, 백오십으로 랩이 고정이기 때문에, 예. 좋아, 들어가 보자. 싸움 몇 판 하다가, 예, 투기장 가는 걸로. 사람들 방해해야지. <laughs> I'm so sorry. 에? 스타카, 다카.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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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왜 여기로 소환됐지? 어? 자, 이거 화토풀 아직 안 박힌 거죠? 어? 맞지? 이 사람 아직 화토풀 안 밝히고, 여기도 아직 안 왔죠? 어? 어, 아.